아유, 오늘은 이놈을 먹으려고 그래, 이놈. 아, 얘도 감자니까 뭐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됐네. 그래, 옛날에 뭐 신마이들 뭐 삼삼 캐는 거 이렇게 나왔잖아, 티비에. 야, 거기서 뭐 산에서 좀 깊은 데서 삼삼을 캤어. 내가 보니까 뭐 한 십 년짜리도, 십 년 정도, 십 년 전을 추정하는데 그 신마이는 부풀려 십팔 년 정도 됐다고. 그냥 야생삼, 그냥 십 년짜리. 새가 똥 싼 지 얼마 안 된 건데. 요거는 약간 방울삼의 형태를 띈다고 하지. 근데 뭐 방울샘, 봉황삼 뭐 다 그 신마이들이 만들어낸 거야. 이 돌 밑에 돌이 있으면 방울삼으로 자라, 방울삼으로 자라 뿌리가 못 뻗으니까. 그 지형에 따라서 그 땅의 형태에 따라서 형태가 바뀌어지는데 얘가 절벽 같은 데 있어. 봉황삼이 돼. 뿌리 쫙 내려. 안 넘어가려고. 별거 아니야. 약성은 똑같아. 그냥 뭐 기가 막히게 말을, 인간들이 말을 많이 만들어내지. 삼삼에 대해서 신비하게 말이야. 그냥 내 전설의 고향에서나 나오는 얘기 하는 거야. 또 이런 얘기 많이 하지. 또 어제 내가 지인들하고 식사하러 갔는데 지인이 이런 얘기 하더만. 삼삼을 그렇게 많이 먹으면 부작용 없냐고. 내가 한 소리 할게. 이 세상에 부작용 없는 게 딱 두 가지 있어. 모유, 엄마 젖, 삼삼. 두 가지는 부작용이 없다. 가장 부작용 많은 게 뭔지 알아? 양약이야, 양약. 합성의약품. 응? 천연의약품이 아니라. 이게 다 몸에서 독으로 쌓이는 거야. 의사들이 주는 건 너한테 독약을 주는 거야. 독약, 독약. 그렇게 하고 뭐, 아, 아무튼 이거 먹어야지. 뭐 할 얘기 다 했다. 아유, 맛있게 생겼네. 오늘이 육 일차야, 육 일차. 음. 컨디, 음, 내가 채보니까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어. 그, 허리 아픈 거, 그거 좀 아침에 몸 뻣뻣한 거. 내가 목소리가 좀 이렇게 허스키하잖아. 뭐 가래 끓고 뭐 이런 거. 전반적으로 또 체온도 올라간 것 같고. 내일은 삼삼이 먹으면서 삼삼이 왜 따뜻한 열성 약초인가 그거에 대해서 음양 이론에 빗대서 한번 설명을 해줄게요. 아유, 좋네. 건강이 최고야. 건강. 다 필요 없어. 죽으면 끝.